제 경력 동안 저는 인간관계가 우리 정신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겉보기에 무해하거나 심지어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삶에 긍정적인 것을 전혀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소속감과 연결, 인정받음을 갈망하지만 모든 관계가 건강하거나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고 내적 갈등을 일으키며 개인적인 성장을 방해합니다. 제 경험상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정신적으로 균형 잡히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신의 삶에 남겨둘 가치가 없는 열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자신감을 무너뜨리는 사람부터 당신을 지속적인 스트레스 속에 가두는 사람들까지. 이들을 알아차리는 것은 관계에서 더 현명하고 건강한 결정을 내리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세요. 어쩌면 부정적인 영향에서 벗어나보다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세워나가는 열쇠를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유형. 끊임없이 당신을 비난하는 사람. 이들은 당신의 정서적 건강에 가장 해로운 유형 중 하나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멈추지 않고 비판하며 건설적인 피드백 대신 당신의 실수, 약점, 결점을 집요하게 지적합니다. 때로는 좋은 조언처럼 포장되지만 실제 목적은 당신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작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의 노력이나 성취를 보기보다는 오로지 부정적인 부분만 집중합니다. 그 배경에는 종종 그들의 불안감이 숨어 있습니다. 끊임없는 비판은 당신을 타인의 기대에 결코 부응하지 못하는 듯한 감정 속에 가두며 스스로의 성공마저 의심하게 만듭니다. 특히 위험한 점은 그들의 말이 당신을 성장시키기보다는 가로막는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약점을 드러내는 데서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은 장기적으로 큰 상처를 남깁니다. 그렇기에 당신을 진심으로 지지하고 성장하도록 도와주며 발전을 이끄는 건설적인 비판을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유형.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이것은 가장 불균형하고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관계 유형 중 하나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될 때만 나타납니다.
부탁, 조언, 도움 등 자신이 원하는 무언가가 있을 때만 다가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당신이라는 존재가 아니라 당신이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흔히 매력적이고 아첨하는 태도로 다가오지만 원하는 것을 얻으면 스포로 사라지고 맙니다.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혹은 당신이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는 관심조차 없습니다. 결국 당신은 이용당했다는 느낌을 받고 신뢰심이 무너집니다. 장기적으로 이런 관계는 주고받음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정서적 공허함을 낳습니다. 그들의 행동을 잘 살펴보세요. 필요할 때만 나타나고 평소에는 사라진다면 그것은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상호 존중에 기초합니다. 이를 일찍 알아차리고 스스로를 감정적으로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유형, 당신을 작게 만드는 사람. 이 사람은 당신의 성취, 아이디어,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데 능숙합니다. 노골적이든 은근하든 늘 당신이 충분히 좋지 않다는 느낌을 주려 합니다. 종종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약점을 강조하면서 당신을 낮추려 하지요. 그 배경에는 자신이 우월하다고 느끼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폄하를 농담이나 가벼운 말투로 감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런 은근한 방식이 특히 해로울 수 있는데, 당신이 과연 뭔가 잘못한 건지 아니면 과민 반응을 하는 건지 의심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가까이 지내면 자기 가치감이 서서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정서적 건강은 이런 패턴을 인식하고 거리를 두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있는 그대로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들, 당신을 지지하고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관계는 당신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지 작아지거나 무가치하게 느끼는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유형, 끊임없이 거짓말하는 사람. 거짓말은 모든 관계에서 가장 파괴적인 특성 중 하나입니다. 친구, 가족, 연인 관계를 막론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에게 거짓말은 제이의 천성과 같으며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신뢰와 진실성을 무너뜨리는지조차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거짓말이든 큰 거짓말이든 현실과의 불일치는 곧 불신의 분위기를 만들고 그것은 빠르게 독으로 변합니다. 거짓말의 이유는 다양합니다. 좋아 보이고 싶어서, 상황을 조종하려고, 혹은 책임을 피하려고. 과장된 표현부터 완전히 꾸며낸 이야기까지 범위도 넓습니다. 문제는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당신이 결코 확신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 불확실성은 긴장과 불안을 낳고 결국 당신은 사실상 믿어야 할 사람의 말을 더 이상 믿을 수 없게 됩니다. 반복되는 거짓말을 그대로 두면 상대는 오히려 계속 그래도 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뢰는 모든 진정한 관계의 토대입니다. 그것이 깨지면 함께하는 것이 견딜 수 없게 되죠. 따라서 이런 사람들을 일찍 알아보고 당신의 정서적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유형. 당신의 성공을 시기하는 사람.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축하해주는 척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질투와 씁쓸함을 느끼며 관계를 서서히 좀먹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수동적 공격, 끊임없는 비교, 성과를 깎아내리는 말로 나타납니다. 표면적으로는 축하를 건네더라도 진심으로 행복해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종종 당신의 성취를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하거나 별것 아니라는 식으로 폄하하거나 일부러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 당신의 성과를 줄이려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서도 당신과 경쟁하려 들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당신의 성공은 영감이 아니라 위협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주변 사람들에게 결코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늘 질투심을 드러내는 사람은 관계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존감까지 위태롭게 만듭니다. 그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고 당신의 내적 힘과 발전을 지켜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유형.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 정서적, 신체적, 시간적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끊임없는 도전 과제를 안겨줍니다. 이러한 경계는 당신의 행복에 필수적이지만 어떤 이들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것을 반복적으로 무시합니다. 부적절한 부탁, 사적인 공간 침범, 원치 않는 일을 강요하는 것 등이 그 예입니다. 그들은 종종 당신의 신호와 거부를 무시하며 오히려 당신이 분명한 태도를 취하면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나 자신을 돌본다는 이유만으로 죄책감을 느끼는 불건전한 역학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단순히 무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필요를 우선할 때 죄책감을 주려는 조종적 태도이기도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정서적 탈진, 스트레스, 삶의 통제력을 잃는 듯한 감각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분명히 선을 긋고 거리를 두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 모든 관계에서 상호 존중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하는 행위입니다. 일곱 번째 유형, 당신을 이용하기만 하는 사람. 이 유형의 사람에게 다른 사람은 소중한 개인이 아니라 단지 목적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처음에는 친절하고 지지하는 듯 보이지만 필요가 생기면 그 순간부터 상호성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될 때만 연락하고 당신이 도움이나 관심을 필요로 할 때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불균형은 명확합니다. 모든 것이 그들의 이익으로만 돌아갑니다. 당신의 안녕이나 감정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절대 먼저 당신의 상태를 묻지 않으며 당신이 겪는 일에 공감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본인에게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만 등장합니다. 부탁, 프로젝트 도움, 더 극단적인 경우에는 당신의 영향력이나 인맥까지도. 이런 사람들은 당신의 친절, 시간, 에너지를 철저히 소비하지만 결코 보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당신이 쓸모없게 되면 처음 나타났을 때처럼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가장 위험한 점은 이런 사람들이 종종 당신의 감정을 교묘하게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경계를 세우거나 도와줄 수 없을 때 죄책감을 심어주며 당신이 그들을 외면하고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이러한 패턴을 일찍 알아차리는 것이 조종과 정서적 소진을 피하는 핵심입니다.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스스로를 지키고 자신의 행복을 우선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유형, 당신의 성취를 절대 축하하지 않는 사람. 이들은 당신을 지지하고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과 정반대입니다. 당신의 성과를 인정하기는커녕 그것을 하찮게 여기고 의미 없는 것으로 치부합니다. 그들의 반응은 차갑거나 무관심하며 때로는 대화를 자신에게로 돌려 당신의 성취에 전혀 주목하지 않게 만듭니다.
이런 태도는 당신에게 노력과 희생이 전혀 인정받을 가치가 없다는 느낌을 줍니다. 큰 성공뿐만 아니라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중요한 작은 발전조차도 무시됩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은 함께 기뻐하지만 이들은 무심하거나 심지어 적대적으로 반응합니다. 그 배경에는 종종 질투나 원망이 있으며 특히 당신의 발전이 그들의 정체 상태를 드러낼 때 더욱 그렇습니다. 당신의 성취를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는 행동이 계속되면 그 관계의 진정성에 의문을 품게 됩니다. 진짜 유대는 상호성, 지지, 그리고 함께 성취를 기뻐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당신의 성과를 기뻐하지 않는 사람은 진심으로 당신을 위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 진심으로 당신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이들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아홉 번째 유형. 당신을 끊임없이 난처하게 만드는 사람. 이 사람은 의도적이든 아니든 늘 당신을 곤란하게 만드는데 능숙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경계를 무시하거나 당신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부적절한 발언, 사적인 질문, 당신이 해명해야만 하는 긴장된 분위기를 만들어내죠. 이들은 사회적, 정서적 경계를 존중하지 않으며 민감한 주제를 꺼내거나 원래는 공개되지 않아야 할 개인적인 정보를 폭로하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경우 사람들 앞에서 당신의 불안을 농담거리로 삼거나 외모, 사생활에 대해 언급하기도 합니다. 특히 교묘한 점은 이런 행동을 종종 농담이라고 포장해 비판을 회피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공감 부족과 경계 무시는 당신을 늘 긴장하게 만들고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두렵게 만듭니다. 함께 있는 순간조차 즐길 수 없게 되며 늘 경계심 속에 머물게 됩니다. 만약 이 사람이 전혀 자각이나 변화를 보이지 않는다면 이는 당신에게 해롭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런 경우 거리를 두는 것이 최선의 해답입니다. 당신이 존중받고 편안하며 지지를 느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열 번째 유형. 당신을 정신적으로 소진시키는 사람. 이 사람은 당신을 정신적, 정서적, 심지어 육체적으로도 지치게 만듭니다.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은 결코 만족하지 않습니다. 마치 끝없는 블랙홀처럼 끊임없이 관심, 도움, 인정을 요구하지만 그 어떤 것도 되돌려주지 않습니다. 대화는 거의 항상 그들의 문제와 고민으로만 가득 차 있고 당신의 필요와 감정은 늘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힘든 점은 상호적인 지지가 아닌 끊임없이 주기만 하고 아무것도 돌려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그들과 접촉할 때마다 당신은 지치고 공허해지며 온 시간을 쏟고 에너지를 투자했음에도 그것이 그들에게는 아무 의미도 없는 듯 느껴집니다. 그들이 과연 당신의 감정이나 필요를 생각하기는 하는지, 아니면 단지 당신의 친절과 인내심을 자기 이익을 위해 이용하는 것인지 자주 의문이 듭니다. 정서적으로 당신을 소진시키는 사람들은 많은 요구를 하지만 같은 만큼의 지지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주 피해자 역할을 하며 늘 자신의 문제만 이야기하면서도 해결책은 찾지 않습니다. 대신 타인이 자신들의 짐을 떠안아 주기를 기다립니다. 시간이 흐르면 이런 행동은 당신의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심각하게 해칩니다. 관계 속에서 힘을 얻고 지지를 받아야 할 당신이 오히려 늘 지치고 상대의 필요만 신경 쓰느라 자신의 감정은 뒷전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들이 항상 의도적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과 함께한 뒤 늘 지치고 소모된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당신의 내적 평화를 해치는 유독한 관계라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받기만 하고 돌려주지 않는 한 당신의 행복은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좋은 선택은 분명한 경계를 세우거나 필요하다면 관계를 끊어내어 당신의 정서적 건강을 지키고 당신을 지지하고 북돋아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당신의 정서적, 정신적 안녕에 결정적입니다. 당신에게 아무 긍정적인 것도 주지 않는 사람과는 과감히 거리를 두세요. 당신의 내적 평화와 행복이 훨씬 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관계에 대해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당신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할 수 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요. 다음에 또 만나요.